1926년 장제스의 북벌은 1911년 신해 혁명 이후에 지지부진하던 전제군주제 봉건 제도를 타도하기 위해서 장제스의 국민당군이 중국 공산당과의 협력하에 중국 군벌을 타도하기 위한 군사작전을 말한다. 북양 군벌 북양 정권을 몰아내고 국민당 국민정부가 중국을 재통일하게 된다. 1924년 쑨원의 국민당은 제1차 국공합작으로 공산당원을 개인 자격으로 국민당에 가입시키고 모든 혁명 역량을 반제국주의, 반봉건주의, 반군벌에 맞추기로 한다. 군사력 강화를 위해서 광저우에 황푸 군관 학교를 창설하고 국민혁명군을 설립한다. 1925년 쑨원이 사망하자 장제스가 국민당의 실권을 잡고 광동성과 광시성에서 출병한다. 장제스는 북양 군벌의 두 파벌을 타도한다. 지계파 군벌 산동성, 산시성, 허베이성, 허난성의 우페이푸, 장수성, 절강성, 푸젠성, 안후이성의 순찬팡, 봉천파 군벌 길림성, 랴오닝성, 흑룡강성 등 동북 삼성의 장쩌린. 1926년 국민혁명군 총사령관 장제스는 8개 군 15만 병력으로 북벌을 시작한다. 실제 가용 병력은 6.5만 명. 당시 북양 정부 베이징은 봉천파의 장쩌린이 장악하고 있고 양자강 일대는 지계파인 오패부와 순찬팡이 점거하고 있었다. 국민군은 부패하고 무능한 북양 군벌군을 무찌르고 북상해 호남성의 장사, 한양, 한구, 우한, 난창, 강서성, 복주를 점령하고 지계군벌의 오패부를 격파한다. 북벌 중에 민중의 호응을 얻은 국민혁명군은 그 병력이 20만 명으로 증가한다. 국민당의 규모가 커지자 우한에서 왕징웨이가 반 장제스 세력과 공산당을 모아 별도의 우한 국민정부를 수립한다. 1927년 장제스는 북벌을 계속하면서도 난창 국민정부를 수립해 우한 국민정부에 대항한다. 국민혁명군은 항저우를 점령하고 순찬팡의 본거지인 난징을 점령한다. 저우언라이의 지도를 받는 상하이 노동자들이 무장봉기를 해 상하이를 점령한다. 1927년 4월 12일 장제스는 쿠데타를 결행하고 바이충시의 병력으로 상하이 노동자 공산당을 무차별 학살한다. 광저우에서도 비슷한 학살을 하자 우한 정부가 장제스에 대한 체포 명령을 내린다. 장제스는 국민당 원로인 후한민, 오치위와 함께 난징 국민정부를 수립한다. 장제스는 경제력이 막강한 상하이와 광동을 장악하고 우한 정부의 왕징웨이는 경제력이 약한 우한에서 경제 교류가 단절되고 경제위기를 맞는다. 우한 국민정부가 반공으로 돌아서고 국공합작이 깨지고 중국 공산당은 무장봉기로 노선 변경한다. 북벌이 순조롭게 진행되자 서북 군벌 펑위상의 국민군이 하남으로 진격하여 낙양을 점령한다. 치안장안 전투에서는 국민혁명군 양후청, 리후청의 1만 군사가 후는 호랑이다 투입된다.
길이 14km 난공불락의 요새 철벽 같은 성벽의 시안성 안에서 직계 군벌 우페이푸의 류전화 군벌군 7만의 포위 공격을 7개월이나 버틴다. 서북 군벌 펑위샹이 낙양에서 시안으로 진격해 국민혁명군을 구해준다. 1928년 1월 임시하야 했던 장제스가 국민혁명군 총사령관으로 복직한다. 4월 4개 집단군 총 70만 명을 동원한 제2차 북벌에 진행된다. 1군 장제스, 2군 펑위샹, 3군 옌시산, 4군 리쭝런. 북양 정권의 봉천 군벌 장쩌린, 직계 군벌 오페부, 순찬팡, 장종창은 이미 전의를 상실하고 모든 전선에서 패주한다. 5월 장쩌린이 장제스에게 정전을 제의하고 봉천군이 만주로 철수한다. 6월 봉천 군벌 수장 장쩌린이 기차 사고로 사망하고 북벌군은 베이징에 무혈 입성하고 텐진을 점령한다. 장쉐량은 동북 변방 총사령관에 임명되고 장제스는 외형적으로는 중국의 통일을 이루었으나 실질적으로는 군벌들의 불안정한 연합이 된다. 북벌 성공 후 장제스는 서북 군벌인 펑위샹을 제거한다.